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방송으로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는 제가 병원에 있는 관계로 말씀을 함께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순절 세 번째 시간으로 잃어버린 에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보리밭을 여러분 아시죠? 이 보리밭에는 겨울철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들떠 있는 땅과 보리 뿌리를 밀착해주는 보리밟기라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겨울 동안 성장을 멈춰있던 보리가 이제 봄이 되면서 다시 자라기를 시작할 시기에 부풀어진 땅을 밟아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보리의 뿌리를 튼튼히 하고 땅에다가 밀착시켜서 수분을 충분히 흡수하게 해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는 그런 전통적인 농업 방식입니다. 이 보리밟기가 우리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도 우리 신앙도 뿌리가 말씀에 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돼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뿌리가 말씀에 내리지 못함으로 마치 공중에 붕 떠 있는 것처럼 그런 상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그러면은 우리 한국인의 종교적 정서는 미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뿌리가 미신입니다. 물론 한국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모든 사람들의 정서적 뿌리가 바로 무속입니다. 미신이지요. 우리나라도 다르지 않아서 우리 민족도 이 종교적인 정서가 미신이란 말입니다. 이걸 영어로는 샤머니즘 그러는데요. 이 말은 무당이나 또 박수, 영매 이런 어떤 신적인 존재를 불러들이는 무당들, 즉 이 샤먼을 중심으로 한 신앙 체계를 샤머니즘 그럽니다.
우리나라의 샤머니즘은 무당들이 한국 고대로부터 주술이나 점, 굿 등을 통해서 종교적인 역할을 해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정서에 익숙해 있는 우리 정서가 불신자로 살다가 예수를 믿었어도 이런 샤먼적, 무속적 정서에 익숙해 있단 말입니다. 뿌리가 아직 말씀에 내리지 못해서 교회를 나와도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특징이 뭐냐면 자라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도 믿어지질 않는 거죠. 그 말씀을 완전히 받아들이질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을 보면은 무슨 동화책 같은 거예요. 무슨 어떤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낯설고 그러니 믿어지질 않는 거죠. 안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는 나와서 교인으로서의 어떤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삽니다. 그러한 신앙은 참 위험한 게 뭐냐면 말씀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가 안 되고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으므로 말씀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부정하기도 합니다. 거절하기도 합니다. 자기 마음에 든 것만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교회 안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한폭탄 같은 사람으로 교회 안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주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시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보다는 자기 기분 따라 자기 감정 따라 신앙을 하는 것이죠. 결론은 안 자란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이 자라지 않는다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위험합니다. 우리 사람도요, 어린아이들에게는 큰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따라서 큰 복을 받는 일은 어렵다는 것이죠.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가서 읽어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첫째, 뿌리를 내려야 된다. 둘째, 자라야 된다. 세 번째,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뿌리가 토양에 닿아야 자랍니다. 그래서야 거기서부터 영양분을, 토양을 받아들여서 그 영양분을 받아들여서 자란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토양은 뭡니까? 말씀입니다. 뿌리 내리지 못한 신앙은 자라지 못한다는 것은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불안정하고 교회 다니는 어떤 그런 문화에는 익숙해 있지만 그것은 익숙해 있는 것은 성장이 아닙니다. 의식적인 활동일 뿐인 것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말씀에 내려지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가 인정이 될 때 믿음은 시작이 되고, 그리고 과정에 충실하며 영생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지난주 말씀을 좀 복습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연결해 가겠습니다. 지난주 복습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에 대한 비밀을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 시간에 말씀도 다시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이 창조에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날, 여섯째 날이겠죠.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 8절에는요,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여섯째 날 지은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창세기 2장 15절에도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을 제가 해석을 할 때 가장 좋은 예화가 뭐인가 그러면 바로 어항 예화예요. 어항. 어항에 물고기를 넣기 전에 먼저 물고기가 살 수 있는 완전한 상태, 다시 완전한까지는 아니지만은 충분한 상태의 환경을 먼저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고기를 거기에 넣고 물고기를 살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완벽한 완전한 모자람이 없는 복의 낙원, 복낙원 에덴에다가 딱 넣어서 에덴에 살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가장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완전한 환경을 만드셔서 거기에 인간을 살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의 상태는 완전한 복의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에덴에서 인간이 사는데 거기 에덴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0절에서 14절까지 가니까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시고 거기로부터 갈라져 네 개의 근원이 되었으니, 그러면서 네 개의 강 이름이 나와요. 첫째 비손, 둘째 기혼, 셋째 힛데겔, 넷째 유브라데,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네 개의 강물이, 네 개의 강의 이름이요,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있어요. 그게 뭔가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얼마나 완벽하게 복을 주셔서 살게 하셨는가가 이 강 내용, 강 이름에 있습니다. 먼저는 비손강인데요. 점점 발전하고 풍요로워지는 보석처럼 빛나게 하시는, 갈수록 풍요로워지는 그런 복을 여기 비손강은 설명을 하고요. 기혼강은요, 샘솟다, 장애물을 극복하는 샘솟는 능력, 그러니까 인생에 장애물이 있어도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 극복해나는 그런 힘을 말하는 겁니다. 세 번째 힛데겔인데요. 이 힛데겔은 영어로는 티그리스 강입니다. 빠르고 신속한 에너지와 추진력이 넘치는 자신감과 의욕이 있는 그런 힘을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유브라데인데요. 유브라데. 요 유브라데는 풍성하게 열매 맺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에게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가 점점 후손들이 잘 되고 풍성해지는 복을 받고 살게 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강물로 모든 식물을 풍성하게 살려내는 생명의 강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 모든 것이 다 인간의 삶의 복의 메시지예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에덴이 실제로 있었을까요? 여기서부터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 정서에 확 다가와야 돼요. 그리고 믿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 말씀이 지리적 배경을 이해하고 그리고 공감하고 또 지역적인 이해를 통해서 공감하고 이해돼야 됩니다. 자, 이 에덴의 실제적인 위치가 어디쯤이었을까요? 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네 개 강을 기준으로 찾으시면 되겠죠. 지금도 티그리스 강이나 유브라데 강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찾기가 쉽습니다. 다시 말하면 에덴은 실제 했었던 분명한 증거가 지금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강은, 비손강과 기혼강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노아 홍수 때 지각 변동으로 말미암아 지형이 바뀌어서 지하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하로 숨겨졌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찾아냈어요. 위성 촬영으로. 그래서 이 두 강도 확인이 됐습니다. 고고학적으로. 그리고 중요한 에덴이 있었다는 증거가 또 노아홍수 때 지각변동으로 말미암아 그 땅 아래로 묻혀 있다는 증거가 가장 아주 확실한 증거가 또 하나 있죠. 바로 중동 지역은 거의 모래사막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세계 석유의 70% 이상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구 전체 매장량의 3분의 2 정도 원유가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그때 그 풍성했던 숲이 동식물들이 땅속에 묻혀서 거기서 이 원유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살게 하신 그 에덴은 그야말로 모자람 없는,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그런 완전한 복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창세기 2장에 보면은 16절에서 17절 말씀을 읽어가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시면서 한 가지는 허락하시지 않으시죠? 바로 선악과라고 이름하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지켜지는 법을 하나 세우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존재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들어서려고 하지 마라, 이런 말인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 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죠. 이것이 선악과의 내용입니다. 피조된 인간은 만드신 하나님을 따라 순종하고 살면 되는 것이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창세기 3장 4절 이하, 1절 이하를 6절까지 읽어보면은 그 하나님의 법을 범하게 되죠. 하나님의 법을 범하게 되어서 인간은 이 에덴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영국의 존 밀턴이라는 사람은 책으로 썼습니다. 그 바로 그의 인생 말년에 쓴 책인데요. 두 권인데요. 하나는 실낙원이라는 책입니다. 잃어버린 에덴 동산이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책이 바로 복낙원이라는 책입니다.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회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 실낙원, 복낙원은 안 믿는 사람들도 이 책을 알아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르죠. 그저 어떤 책으로, 문학작품으로 알고 있는 것인데 우리는 성경을 기반해서 알기 때문에 이 책이 얼마나 믿음의 고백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갈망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잃어버린 본향을 갈망하는 겁니다. 전도서 <clears throat> 3장 11절 말씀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에덴을 잃어버린 인간은 그 잃어버린 본래적 고향을 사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덴이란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는 갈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분리되어진 상태를 실낙원을, 낙원을 잃어버린 상태가 성경에는 세 가지 삼중 저주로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3장 17절에서 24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17절에서 아담에게 명령합니다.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 환경적인 저주를 말합니다. 정신적인 저주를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저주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하나님의 법을 범한 이후에 완전한 저주 상태, 완전한 저주 상태에 떨어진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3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관계는 죽었고 영적으로는 귀신의 지배를 받고 귀신의 지시를 따라 살며, 그리고 3절에는 앞으로도 희망이 없는 상태, 소망이 없는 상태가 바로 실낙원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삽니까? 태어나자마자 영적인 신분이 요한복음 8장 44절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삶의 과정 속에서 어떻게 살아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니까 귀신과 교제하며 귀신을 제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에덴을 잃어버린 인간의 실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현실적으로 가난과 질병과 죽음이 반복되는 것이고요. 마음속에 늘 불안과 외로움이 있고요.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 막을 길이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요한복음 3장 16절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복낙원 에덴을 회복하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런 완전한 저주 속에 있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묶인 것은 풀어주십니다. 이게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풀려진 상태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요한복음 10장 6절은 바로 하나님께 가는 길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전혀 새로운 이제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새 길이 열립니다. 이게 히브리서 10장 20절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영혼이 잘됩니다. 범사가 형통합니다. 육체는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을 이제 우리가 받았습니다. 예수 믿고 복받은 것은 바로 계산할 수 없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복이 바로 이 복인 것입니다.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신다면 할 일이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줘야 됩니다. 이 소식을 전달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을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의 선교사입니다. 여러분의 가문의 선교사인 것입니다. 이 역할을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명을 가지고 교회로 한 몸으로 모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지역사회에 이 소식을 전합시다. 잃어버린 에덴을 찾는 길이 있다. 잃어버린 에덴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해줘야 됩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경은 전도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의 이유고 숨쉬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두 가지를 약속을 하십니다. 땅에서 100배요, 내세 영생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살기로 결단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The sun comes up, it's a new day dawn. It's time to sing your song again. Whatever may pass and whatever lies before, let me be saved when the evening comes. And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 You're rich in love and you're slow to anger. Your name is great and your heart is kind. For all your goodness, I will keep on singing. 10,000 reasons for my heart to find. Bless the Lord, oh my soul, oh my soul, worship His holy name. Sing, sing like never before, oh my soul, I worship your holy name.